아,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러 가야 되지. 주말은 역시 빨리 가. 네 전, 전재산이라고는 이거밖에 없어. 나와 거래할래? 할래? Yes. 아, 나 오늘 봐준다. 아. 내 낡은 가게. 사랑. 으. 어, 어, 먼지 봐. 어이구. 먼지가 너무 많아. 다 치우고, 안녕. 너 내가 오늘 사야겠다. 아, 어허. 닭고기 팝니다. 닭고기 팝니다. 닭고기, 닭고기. 아, 아무도 안 사네. 장사가 안 되나 봐. 아, 커피 한 잔 해. 어. 음. 어. 너무 배고파, 근데 지금은. 음. 그래, 배고픈 것보다 아까처럼 커피 한 잔을 마셔야지. 아, 진짜 손님이 없네. 아, 안 되겠다. 마법의 힘! 하야! 하야, 하야! 자, 주민님. 자, 일로 와보세요. 아, 이거 한 개만 사줘서 내가, 어? 돈이 없어서 그래. 어, 알겠어요. 어. 아, 뭐 사실래요? 어, 커피는 제, 어, 커피는 제가 마셨던 거니까 안 되고, 지금 빵이랑 꽃 팝니다. 헝, 집에는 꽃이 없어서 헝, 꽃 사갈게요. 헝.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자, 가지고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왜 그러시죠? 많이 아니, 그럼 돈을 주세요. 헝. 아까 줬잖아요. 헝. 안 줬어요? 헝. 헝. 무슨 소리예요? 헝. 어쨌든 이거 가져갈 테니까 얼마예요? 헝. 어, 이거는 백만 원입니다. 백만 원, 헝? 나 이 돈 못 남는다. 헝. 뺐. 아, 아, 숨 막혀서 죽어. 아, 어, 음, 음. 아, 오늘도 이제 연구실에 가야 되는데 무슨 얘기들라서 내가 공부 좀 줄까 그냥? 어? 이게 진짜 없다. 뭐야, 다. 어? 꼬마냐? 니들 뭐하니? 아, 근데 니들 집에 왔으니까 상관없어. 나는 이제 음, 음, 근데 아침이 아직 오후구만. 어, 그러면은 밤이 될 때까지 다른 데에서 놀고 있어야겠다. 근데 내가 내가 그런 전에 항상 여기가 한번 연구해보고 싶었단 말이야. 음, 항상 하고 있지. 좋았어, 연구해 봐야겠어. 아니, 한번 훔쳐가 보고 싶다. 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이거 닭고기 사실래요? 네? 헝, 좋아요, 헝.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헝, 알겠어요. 헝. 얼마죠? 아, 오, 어, 오천 원입니다. 알겠습니다. 헝. 예, 돈 벌었다. 아, 야, 안녕히 계시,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고기를 다 좀 이 사람을 없애려는 <laughs> 그런 사람 없지? 음, 이 사람들이 본 거, 본 거 같은데. 정말 말해라. 봤냐? 뭐가요, 형? 아, 못 봤어? 넌 봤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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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바꿔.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어, 너 봤지? 딴 데 보고 있어. 보지 마라. 야, 너 봤어? 뭐가요? 어? 너 눈이 안 보이니? 헝, 이제 알았어요. 헝? 이, 나 한번 오늘 물에 가서 한번 너 죽어볼래? 헝, 아니, 아, 아, 갔다. 빨리 들어가봐. 꼬마야? 왜 이렇게 조금씩 걷니? 어쨌든 뭐 어때? 다들 모르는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헷. 내일은 너희가 목표물이다. 알겠니? 아, 오늘 늦었으니까 그럼 역시 이렇게 내는 게 짱이니까 짱 재밌다니까. 안 들어오네. 자야지. 자기 전에. 아, 배는 안 고프니까 그냥 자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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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한번 오늘은 대단하구만. 무슨 일이야? 어떤 일이 있었던 거니? 썩은 거니? 아, 어떤 거지가 이런 걸 입고 갔어. 에이, 에이, 진짜. 아, 내 됐어, 돈 됐어. 아, 바쁜 신혼이면 아주 밤만 되면 유괴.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어, 오늘도 가게에 가야 되는데 내가 길을 잃어버렸네. 아이고. 네, 네, 네. 아, 내가 길을 잃어버렸네. 길을 잃어버렸어. 어, 보인다. 아, 길을 찾았다.
이건 어디 사람 네, 네, 사건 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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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 안녕하세요. 어, 오늘 한번 흙을 사시는 사셔보는 게 어떠실까요? 이렇게 어 흙입니다. 어, 좋아요. 어, 이렇게 있죠? 다 다섯 개 있습니다. 어, 할게요. 어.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아, 양이 많네요. 이거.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가격은 금 백 원짜리 다섯 개입니다. 알겠어요. 아, 감사해요. 아, 이제 빨리 가지고 가세요. 자, 우리 이제 가져갈게요. 아까 돈만 벌고. 어, 손님 가셨네. 어, 안 가시. 아, 제 가게입니다. 어때요? 어, 그랬어요. 네? 잠시만요. 잠깐만. 내가 여기 하나 만들어버렸어. 가야지, 우리가 이제. 잘해보라고. 이거 이거는 다음이다. 에이, 가져가. 에이. 주민 여러분, 주민 여러분, 주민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아, 심심하다. 아. 역시 장난은 항상 재밌다고. <laughs>